노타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식투자 이박사 인사올립니다. 자, 금일 노타가 장중에 7% 넘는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저가 마이너스 1.84%까지 하루 만에 등락폭이 9% 가까이 나와줬어요. 아무래도 우리의 노타가 자, 이처럼 급락이 나와준 자리에서 강력한 기술적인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 노타가 갖고 있는 재료와 더불어서 자, 앞으로 어디까지 올려줄지에 대한 목표가 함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영상 시작 전에 구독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본격적인 영상에 앞서서 저는 꾸준하게 제 개인 채널 안에서 이처럼 노타에 대한 종목 브리핑을 꾸준하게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상장 전부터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제 채널 보시면은 구독자와 함께하는 주식방송이라는 슬로건 아래 3만 분 넘는 분들께서 꾸준하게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 계세요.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약속드린 정확한 정보 전달에 대한 목적 그리고 교육적인 목적으로 영상 안에서 가격까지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우리 노타 주주님들께서는 꾸준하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자, 영상 종목 브리핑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또한 우리의 노타가 상승이 나와주기를 염원하고 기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들 댓글로 화이팅! 화이팅 한 번씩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노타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분봉 차트를 좀 체크를 해볼게요. 지금 갑자기 거래량이 터지면서 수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좀 보여드릴 부분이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전날에 30억 가까이 매도세가 나와줬는데 금일 같은 경우는 23억 가까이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판단하는 건데 어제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면서 자, 하락이 나와줬잖아요. 자, 그러면 지금 이러한 바닥 구간에서 우리가 매수를 했을 때 주가는 어디까지 올려줄지가 상당히 중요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노타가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재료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노타와 퓨리오사 AI가 MOU를 체결을 했습니다. 이 뉴스가 실질적으로 12월 1일 날 나왔어요. 12월 1일. 근데 12월 1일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주가가 많이 하락 중에 있었죠. 왜 그러죠? 자, 이 기간이 바로 1달, 그러니까 첫째 달, 1개월. 자, 1개월에 대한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다 보니까 회피 물량으로 인해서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모습. 결국에 이런 자리에서 아무리 좋은 호재 뉴스가 나온다손 치더라도 주가에 영향을 미칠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럼 이런 호재 뉴스는 앞으로 지속적으로 우리의 노타를 상승시켜 줄 수 있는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추가적으로 좀 더 보시겠습니다. 결국에는 퓨리오사 AI와 MOU를 체결한 부분들이 왜 이슈가 될 수밖에 없는지 자, 일단은 퓨리오사 AI 같은 경우는 상장한 주식회사가 아닙니다. 그렇다면은 이제부터 앞으로 퓨리오사가 주가에서 영향을 받을 때, 시장에서 주목을 받을 때 관련주인 노타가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는 거죠. 퓨리오사 AI 같은 경우는 예전에 이재명 대통령이 후보 시절에 인공지능 AI 분야의 100조 원 투자 공약을 발표하면서 직접 방문한 회사입니다. 이때 당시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퓨리오사 AI가 상장하지 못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관련주의 상승이 나와줬었는데, 자, 이처럼 저는 이렇게 섹터에 대한 분류도 좀 해놓습니다. 자, 그때 당시에 4x4가 저점 대비 고점까지 몇 퍼센트라는 상승폭이 나와줬죠. 자, 528.64%라는 상승이 나와줬어요. 엄청나게 상승이 나와줬단 말이에요. 자, 이때 당시에 상승이 나와준 엑스페릭스, 그리고 나우아이비, 펜스타 엔터테인먼트, LB 인베스트먼트. 자, 퓨리오사 AI 관련주의 상승이 엄청나게 나와줬다 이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이처럼 퓨리오사 AI 관련주로서 상승이 나와줄 여력이 있다라는 거죠. 현재 퓨리오사 AI 같은 경우는 나스닥에 상장한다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현재 퓨리오사 AI는 최근 미국 나스닥 상장 방안을 검토하고 나섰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이 지속적으로 뉴스가 나올 때마다 관련주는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고, 또한 최근에 이재명 대통령은 아랍에미리트에 방문하면서 AI 반도체 공급할 파트너라고 얘기하면서 직접적으로 퓨리오사 AI를 언급을 했어요. 자, 보시면은 퓨리오사 AI를 직접 언급하면서 글로벌 AI 반도체 공급망에 자, 새로운 대안이 될 잠재력을 갖고 있어서 아랍에미리트 미래 전략과도 시너지를 이룰 것이다. 이재명 대통령이 지금 100조 공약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외교 정책을 펼치면서 이 AI 섹터의 수급을 밀어넣고 있다 이 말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현재 노타가 충분히 지금 저평가되어 있는 구간에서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 자, 노타 같은 경우는 제가 제 개인 채널 안에서도 꾸준하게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 가격적으로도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은 제가 요런 날에도 매수 추천을 드렸습니다. 매수 추천을 드렸고, 자, 요런 구간에서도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까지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은 이때 당시에 제가 여러분들 뭐라고 말씀을 드렸는지, 이때가 언제죠? 11월 25일이죠. 11월 25일 날 제가 정확하게 분석을 통해서 11월 25일 일치하죠. 뭐라고 말씀을 드렸는지 간단하게 좀 보고 가시겠습니다. 자, 하지만 현재 외국인이 강력한 수급이 들어왔다라는 거는 결국에 노타가 갖고 있는 재료가 상당히 좋다라는 거를 반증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구간에서는 당연히 매수의 관점으로 바라보되 앞으로 어디까지 올려줘야 될지에 대한 부분들. 자, 일단은 역사적인 신고가를 돌파를 했을 때는 실질적으로 원래 2배 가까운 상승이 나옵니다. 그렇지만 지금 자리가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고 이 고점을 뚫기 위해서는 앞으로 한 달에 걸려있는 보호 예수 물량이 문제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전체적인 전반적인 흐름을 봤을 때, 자, 이 고점을 돌파했을 때 2배 가까운 상승이 나와준다. 결국에 지금 구간에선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 하지만 상승이 나와줬을 때는 보호예수 물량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하자 라고 말씀을 드렸다는 거죠. 그리고 이 보호예수 물량이 나오면서 이 저가, 이 저점, 이 가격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는데, 자, 뭐라고 말씀을 드렸는지 간단하게 좀 보고 가시겠습니다. 그었을 때 현재 눌림목이 들어왔을 때 중심선까지 눌림목이 들어왔습니다. 그랬을 때 0.618까지 눌려줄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은 round figure상 4만원, 4만원까지도 우리는 눌릴 수 있다라고 생각해야 돼요. 하지만 반대로 생각하면은 4만원 구간에서는 우리가 매수로서 대응을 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제가 가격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립니다. round figure적으로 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정확한 가격적으로는 38,500원이 된다라는 거죠. 자, 이처럼 정확한 타점, 내가 어디서 사야 될지, 어디서 팔아야 될지, 어디서 사야 될지에 대한 부분들이 상당히 중요하다. 그래서 꾸준하게 제가 노타에 대해서는 종목에 대한 브리핑을 이처럼 무료주주 소통방 안에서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금일 같은 경우도 노타가 지속적으로 4만원 구간이 지지가 되고 있다. 우리가 매수로서 접근하자라고 말씀을 드렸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주주님들께서는 무료 주주 소통방 참여하셔서 종목에 대한 브리핑 정보도 받아보시고 교육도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자, 여러분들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고, 자, 영상 하단부에 댓글 클릭하시면 이처럼 자세히 보기 나옵니다. 자세히 보기 클릭하시면은 두 가지 방법이 나오는데, 자, 댓글창 클릭하셨으면은 우리의 노타가 상승이 나와주기를 염원하고 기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화이팅! 화이팅 한번 댓글 남겨주시기 바라겠고, 자, 첫 번째 방법 여러분들 선택하시면은 이처럼 전송창이 나옵니다. 전송창에 노타, 노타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가격적인 부분과 더불어서, 자, 정보 전달 그리고 교육까지 시켜드리는 만큼 참여하셔서 도움되시기 바랄게요. 자, 또한 설문조사 같은 경우는, 자, 종목명 작성, 매수매도 타점 받기 체크 완료, 제출까지 눌러주시면은 참여가 가능하신 만큼 참여하셔서 지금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을 때 눌려줬을 때 걱정보다도 대응을 하시기 바랄게요. 자, 또한 꾸준하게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선물을 준비를 했죠. 자, 종목들을 추천을 드리는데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은 단발성이 아닙니다. 지속적으로 좀 상승이 나와주는 종목들이에요. 그냥 추천드리는 게 아니라, 자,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될지에 대한 교육을 꾸준하게 해드린다 이 말이에요. 자, 그래서 포트폴리오 및 강의 자료 100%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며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하고 있지 않다는 점. 그럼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떤 종목들을 추천을 드리고 그리고 참여 방법이 어떻게 되는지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금일 같은 경우는, 자, 목요일 종목 브리핑을 통해서 일성건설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금일 상한가 간 종목들 보시면은, 자, 현재 7종목이 상한가에 올려져 있는데, 자, 일성건설, 동신건설, 상지건설, 건설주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왜? 우리나라 정부가 현재 이 주택난을 해소하기 위해서, 자, 아파트 가격을 잡기 위해서 많은 아파트를 공급한다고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처럼 테마주의 상승이 나와줬다.
자, 일성건설 같은 경우는 바닥 구간에서 자, 전날에 이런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상승의 모멘텀이 나와줬죠. 그러면서 금일 같은 경우는 자, 3%로 시작해서 상한가까지 올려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제가 정확하게 8시 53분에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고, 자, 한 종목 더 보시면은 자, 12월 3일 날 수요일 종목 브리핑으로서 동양고속을 추천드렸습니다. 최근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천일고속이 9연상을 올려줬어요. 9연상. 그래서 금일 또한 이처럼 상한가, 그러니까 10연상 올려주고 눌려주는 모습이 나와줬습니다. 이것도 테마주예요. 강남 고속터미널 재개발 소식에 부지가치만 1조 원이 넘다고 하면서 자, 천일고속과 동양고속의 상승이 나와줬다 이 말이에요. 동양고속. 자, 보이시죠? 상한가 올려준 모습들. 자, 이처럼 여러분들에게 종목 선정부터 해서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될지에 대한 교육을 꾸준하게 해드리고 있다. 누구에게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그래서 제가 준비한 선물 받아가실 수 있는 방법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은, 아까 말씀드린 첫 번째 방법으로 숫자 1, 숫자 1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또한 설문조사 같은 경우 종목명 작성, 프로젝트 체크, 완료, 제출까지 눌러주시면은 2025년 남은 하반기 우리가 산타랠리를 지금 기다리고 있죠. 지금 여러분들이 산타를 믿으신지는 모르겠지만 항상 국내 주식시장에서는 연말에 상승이 나와준다라고 해서 산타랠리가 나와준다는 거예요. 지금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을 우리가 잘 선정하고 들어갔을 때 여러분들이 연말에는 따뜻하게 보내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참여하셔서 교육도 함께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노타에 대해서 분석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신규 상장 종목입니다. 재료가 상당히 좋아요. 그랬을 때 일반적으로 지금 바닥이 다져졌을 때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런 자리에서도 여러분들 정확한 타점까지 좀 안내를 해드렸었는데, 자, 한번 볼까요? 제가 소통방 안에서 노타 보시면은 정확하게 브리핑과 더불어서 언제죠? 11월 4일. 11월 4일도 추천을 드렸다. 11월 4일. 정확하게 이 자리에서. 그러면서 상한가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줬죠. 그러니까 이런 가격적인 부분들까지 말씀을 드리는데, 이때 당시에 왜 하락했죠? 바로 15일에 대한 보호예수 물량. 그러니까 우리가 보호예수 물량이 풀릴 때는 주가가 단기에 눌려줄 거를 예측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는 거는 결국에 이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는, 즉 세력들 입장에서는 이전의 주가를 끌어올리는 작업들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현재 남아있는 보호예수 물량이 언제 풀리죠? 바로 3개월째 때 풀린다. 결국에 3개월 때 또한 주가를 강력하게 끌어올리고, 자, 보호예수 물량이 풀렸을 때 주가를 내려가는 회피 물량이 나오는 요런 구간에 접어들었을 때 우리가 매도를 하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주님들께서는 자, 노타에 대해서 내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 펀더멘털을 갖고 잘 알고 있는 상태에서 매수의 관점으로 바라볼 때, 꾸준하게 제가 종목에 대한 브리핑 제 개인 채널 안에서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에게 무료 주소통방 안에서도 말씀을 드리고 있는 만큼 참여하셔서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의 노타가 상승이 나와주기를 염원하고 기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들 댓글로 화이팅! 화이팅 한 번씩 남겨주시기 바랄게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제 채널에 오셔서 이처럼 댓글을 남겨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실제로 도움 받으신 분들, 자, 어저께죠. 아까 장 초반 38,000원에 이빠이 담았어요. 노타 화이팅입니다. 제 영상만 보셔도 여러분들 도움이 되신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처럼 많은 분들이 자, 화이팅, 그리고 탁월한 분석 감사합니다. 이런 게 전혀 조작이 없이 자, 이렇게 꾸준하게 여러분들 댓글을 남겼을 때 우리의 노타는 더욱더 크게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꾸준하게 제 개인 채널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댓글 화이팅 같이 좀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